양고기 토마호크입니다. 우와. <laughs>
갑자기 이게 뭐냐고요? 냉각기가 도착을 했습니다.
70만원짜리 냉각기가 왔어요. 랍스타 이번엔 작은 친구, 예전에 큰 친구를 모셔왔지만 지금은 작은 친구. 탈피할 때 큰 친구들은 힘들어요. 밥이 두꺼워서 탈피가 안 돼갖고
대왕 랍스타가 탈피를 하다 실패를 해서 용궁에 갔었죠. 그래서 크기가 작은 랍스타를 다시 키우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있던 냉각기는 돌돔에게 주고 새롭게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냉각기를 설치해 놓고 그 어항에다가 모실 겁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아직은 여름이 오기 전 6월에 찍었습니다.
아주 비싼 70만원짜리 냉각기.
수초 세팅하고 냉각기까지 해서 200 정도 들어갔으니까 해수인이 정신줄 놓을만 해요.
언박싱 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아요. 예. 가재보다 훨씬 훨씬 비싼 냉각기를, 어휴, 참, 왜 이렇게 무거워? 일로 들어간 다음에 안에 동파이프가 있어갖고 차갑게 한 다음에 일로 나옵니다.
일단 냉각기에 호스를 연결해줍니다.
켜볼게요. 네, 지금 지정 온도가 26.2도예요. 우선 23도까지 내릴게요. 우선 23도까지 내린 다음에 더 내려봅시다. 예, 이러면 끝이에요. 너무 편해. 그리고 여기 입수구 모타 지금 연결했습니다. 모타 연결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나오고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시원시원합니다.
현재 온도가
27도죠? 27도입니다. 17도나 18도에 랍스타를 키울 예정이에요. 랍스타는 여름에 냉각기가 없으면 진짜 키우기 힘들어요. 꼭 있어야 됩니다.
수산시장에서 작은 개체를 찾는데 의외로 작은 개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겨우겨우 찾아서 데려온 랍스타입니다. 일단 물맞댐을 해주고 본 어항에 넣어줄게요.
좋아라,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가자 가자 가자.
그리고 밴드를 풀어주고 하루 정도 푹 쉬게 놔뒀습니다.
됐습니다. 아이고 진짜. 네, 오늘은 몸에 좋은 빙어 골고루 먹어야지 잘 크고. 예.
빙어를 살포시 받아드는 랍스타.
네, 열심히 또 빙어를 먹습니다. 맛있는 빙어를 먹으면은 아주 머리도 좋아지고 근육도 발달하고, 예, 힘도 세지고 뭐 만능치트킨되고 잘 먹고 있습니다. 아우 아우 잘 먹는다. 그렇지 그렇지.
두 달이 흘렀습니다. 랍스타랑 많이 친해졌어요. 일단 먹이를 주면 확 낚아채갑니다.
잘 먹어, 잘 먹어.
이렇게 먹이로 안심을 시킨 다음 쓰다듬으면
진짜 아파.
아이코, 손가락 절단 날 뻔했어요.
아파, 아파.
대왕 랍스타한테는 한 번도 도전 안 해본 핸들링을 작은 개체라 그런지 계속 시도를 하는데요. 진짜 얄짤 없습니다.
피날 뻔했어. 잘못했다. 다시 한번 할게.
여긴가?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저번 컨텐츠로 해수인이 아로와나 어항을 뒤집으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토마호크 양고기를 먹이려고 마트에 왔습니다.
이게 이 모양이 이쁘지, 이게.
이거는 4개고 이거는 4개야.
<laughs> 나 충격 먹었어. 이게 더 낫다.
어, 미안. 그래.
응. 이게 낫다. 자, 모양이 더 작아.
이거는 작어.
이게 낫다.
아, 그 대신 개수가 많아.
그러네.
이거는 크기가 크고.
커, 커. 여기 낫다.
일단 사들고 집으로 왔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랍스타는 잡식입니다. 그래서 날도 더운데 영양식으로 토마호크를 조금만 줘보려고 하는데요.
양고기가 좋다, 몸에 좋다고 그러잖아요. 네, 우리 랍스타한테 토마호크를 주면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무튼 빨리 줘보도록 할게요.
랍스타한테 한번 줘볼게요. <laughs> 아이고, 씨, 아니야. 네, 토마호크 양고기는 좋아할 것인지. 양고기 토마호크입니다. 우와. <laughs> 너무 커서 안 먹는 거야? <laughs> 안 먹어. 너무 커서 안 먹어.
멀찌감치 갖다 버리는 랍스타.
너무 커서 안 먹어.
처음에는 낯설어서 버렸을 테니까 다시 한번 줘볼게요.
아, 먹네, 먹네. 네, 먹어요, 이제. <laughs> 아우, 양 잘 뜯어.
집게발로 뼈 부분을 잡고 갈비 뜯듯이 잘 뜯습니다. 진작 줄걸 그랬어요.
네. 아우, 잘 뜯습니다. 잘 뜯어. 어우, 너무 잘 먹어. 웬일이야. <laughs> 우리 갈비 뜯듯이 아주 잘 뜯어요. <laughs> 아우, 나 먹고 싶어. 갈비 맛있게 먹는 사람처럼 뜯네. 막 제대로 뜯네. 아우, 너무 잘 먹어. 이뻐, 이뻐. 해수인 부인이 저번에 해줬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거 맛있어서 혼자 먹기 미안해서 우리 육식 애들을 조금씩, 네, 줄 생각이에요. 잘라서.
와, 생각보다 너무 잘 먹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1시간 뒤에 보니까 랍스타가 양고기를 이렇게 물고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아, 배불러. 다 먹었나봐요. 큰 먹었네 이제.
배는 부른데 버리기에는 아까웠던 모양입니다. 계속 들고 다니고 있어요.
네, 이제 뺏어야겠어요. 다 먹으면 그만 먹자. 배부르다.
사실 물만 괜찮으면 두고두고 먹으라고 놔두면 되는데 양고기가 폭탄이 될까봐 걱정이 돼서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야.
양고기를 못 가져가게 하는 랍스타. 먹지는 않는데 입에 계속 물고 있어요.
그만 먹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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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 많이 먹었습니다. 아, 근데 그만 먹으면 안 되는데 그만 먹으면.
허허, 이런 모습 처음 보는데 양고기가 진짜 맛있었나 봅니다. 남은 건 육식물고기들 나눠줬어요.
냉미가 뭐냐면 냉동 미꾸라지예요. 그거 줘볼게요. 냉미를 줘볼게요. 예. 어이구야. 오늘 입맛이 없네요.
랍스타가 이상해요.
이틀 전에 많이 먹었는데 오늘 입맛이 없네. 잘 먹는데 얘 이런 애가 아닌데 밥을 안 먹으면 처음 봤어.
딱 두 가지예요. 아프거나 탈피할 때가 되었거나 둘 중 하나인데 아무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깜짝이야. 랍스타가 탈피를 했더라고요.
네, 우리 랍스타가 탈피를 했어요. 거의 한 지금 2달 됐나?
6월에 왔으니까 여기 온 지 3달이나 되었습니다.
탈피를 했습니다. 와, 아, 못 찍었어요.
탈피하는 영상을 찍었어야 했는데 여러 가지 일이 많아서 이번 탈피는 정말 신경을 못 썼습니다. 그래서 예전 탈피 영상을 올려봐요. 랍스타가 탈피하고 1시간 정도 시간이 흐르니까 흐물흐물했던 탈피갑이 좀 단단해지면서 바로 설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 상태를 보니까 탈피한 지 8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탈피를 했는지 신기해요. 네, 어우, 엄청 커졌어요. 자, 한번 꺼내서 볼게요.
원래는 먹게 놔두는 것도 좋은데 충분히 칼슘을 공급해 줄 수 있으니까 잘 보존해 두려고 탈피갑을 빼줬습니다.
와, 두 마리가, 랍스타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랍스타. 보세요. 이 친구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 신기해요. 와, 갑 봐요, 갑. 갑이 이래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살아있는 것 같아. 와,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어떻게 이걸 다 벗고 나왔을까?
랍스타가 아주 탈피를 잘했어요. 이 녀석이 양고기 영양식을 먹고 탈피까지 해버렸는데요. 아무튼 랍스타가 회복이 되면 영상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TV였습니다. 안녕.